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자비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자비. 예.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하죠. 이 하나님의 자비는요, 어떨 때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때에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자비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하나님의 자비는요, 그 지역이 점점 확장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의 자비가 어디에 적용되어집니까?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으로 적용되어지죠. 요셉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이어집니다. 애굽으로 이어진 이 하나님의 자비가 모세를 통하여서 애굽에서 광야로 또 옮겨지죠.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광야에 임한 하나님의 자비가 가나안 땅으로 옮겨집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옮겨진 하나님의 그 자비가 예레미야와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를 통하여서 바벨론으로 옮겨지죠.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도 그 자비를 잃지 아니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칠십 년 만에 비씨 육백육 년에 첫 바벨론 포로 유수가 있었지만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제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죠. 누구를 통하여서? 스룹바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비, 바벨론에 이뤘던 하나님의 자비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겨집니다. 이때는 가나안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지죠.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진 그 자비의 클라이막스가 예루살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었죠. 그래서 창세기부터 말씀을 쭉 보면요, 우리가 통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일곱 가지 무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하심, 구원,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놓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롯이라는 이야기 사람이 나오는데, 이 롯은 마치 우리와 같은 성경의 동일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일날 교회는 나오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교회에 나오는 그리스도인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는 바로 요 나, 예, 요 나. 그런 존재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롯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이 롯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서 그 자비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자비를 나타내는 거예요.
오늘 십구 장 전반부의 내용을 보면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이 천사 세 명이 나오는데 이 세 명이 아브라함과 같이 밥을 먹죠. 아브라함이 십팔 장 말씀 보니까 막 어, 눈을 떠서 쫙 보니까 상가가 먼데 먼 곳에서 세 명의 사람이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히브리서 말씀은 그 사람 천사라고 말합니다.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죠. 아브라함이 막 달려갑니다. 구십구 세에. 그 사람들을 붙잡습니다. 아이고, 손님을 대접하기를 우리 아름다운 미덕이 있습니다. 와서 맛있는 거 먹고 발도 좀 씻고 쉬었다 가시죠. 아니다. 우리는 급한 일이 있어서 용모에서 지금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가야 된다. 아니 아니 그러지 말고 좀 쉬었다 가십시오. 아브라함이 이 천사들을 잘 대접함으로 인하여서 십팔 장 보니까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머지않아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너에게 줄 것입니다 라고 약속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한 천사는 올라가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죠. 두 천사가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가는데 하나님께서 살짝 힌트를 주십니다. 내가 내 친구 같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숨길 것이 뭐가 있느냐? 그러면서 잘 들어봐라. 무슨 일인데요? 잘 들어. 비밀인데 지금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관영해서 내가 그들을, 그 성을 멸하러 가노라. 예? 아이고야, 하나님 큰 거 한 건 하시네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번쩍 정강석화 같은 생각이 번쩍 떠는 거예요. 아니, 소돔과 고모라 땅에 그 성에 내 사랑하는 조카가 있는데, 아이고, 하나님한테 직접적으로 청탁을 넣자니까 아브라함이 좀 뻘쭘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그럽니다. 하나님, 하나님 자비도 없습니까? 그 성에 만약에 의인이 오십 명이 있으면 그래도 성을 멸하실 것입니까? 천사가 말합니다. 아니, 오십 명이 있으면 내가 성을 멸하지 않지. 가만 분위기 보니까 아브라함이 보니까 오십 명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물어보면 마흔다섯 명은요. 아, 마흔다섯 명인데도 내가 성을 멸망하지 않지. 마흔 명은요. 아, 마흔 명 있어도 멸망한 서른 명요, 스무 명요. 점점 분위기가 험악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마음이 점점 조마조마해지는 것입니다. 용서하시고 한 번만 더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열 명 있으면 성을 멸하시겠습니까? 천사가 말합니다. 열 명이 있어도 내가 성 멸을 안 해. 아이고, 아브라함이 아마 후회 막급했겠죠. 다섯 명이나 부를 거예요. 괜히 열 명이라 해가지고. 열 명도 없는 하나님 주시기에 하나님 은혜를 입은 열 명도 없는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되어지게 생겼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낯짝이 있죠. 더 이상 천사들에게 말하지 못합니다. 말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서죠. 이에 천사들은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들어갑니다. 거기가 십팔 장까지고요. 십구 장 들어오니까 그 두 천사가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 들어갑니다. 이때에 성 입구에 앉아있는 롯이, 롯이 그 천사를 보니까 범상치 않은 사람임을 딱 알게 되는 거예요. 왜? 롯이 전적이 있거든요. 전적이 있거든요. 그의 삼촌 아브라함이 경건의, 경건의 모양을, 경건의 모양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이 아브라함 삼촌의 모습을 뒷꽁무를 쫄쫄쫄 따라다니다 보니까 사람 보는 눈이 있어요. 어? 범상치 않은 사람이네? 그 두 천사를 강권합니다. 우리 집에 머무르십시오. 아니다. 우리가 길에서 노수, 노숙할 거다. 아니요. 우리 집에 들어오십시오. 그런데 어느새 사람들이 소리에, 소식에 소식을 물고 롯의 집으로 와서 문을 두드립니다. 누구시오? 당신 집에 행인 두 사람이 있죠? 내보내시오. 왜요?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겠나이다. 상관하려 합니다. 주석가들은 이구동성으로 동성애를 어, 말하고 있습니다. 남자가 남자를 범하겠다는 거예요. 결국 이 일들 때문에 그 천사가 그들의 눈을 멀게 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심으로 인해서 롯과 그의 가족을, 가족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것을 오늘 본문의 내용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우리의 삶이 소돔과 고모라 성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다는 것은 우리가 누구나 다 인정할 것입니다. 고개를 끄덕일 거예요. 더 악하면 악했지 덜하지는 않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것입니다. 더 노골적으로, 노골적으로 더 악하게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뉴스에 나오는 그 악하고 저질스러운, 저질스러운 그 기사 내용을 보면서 아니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일어날 수 있지. 그렇게 수긍하며 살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영적인 둔감함 때문이에요.
악한 세력이 제일 중요한 좋아하는 것이죠. 점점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고 둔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조그만 것만 봐도요, 화들짝 놀라고 움츠리며 감히 거부했던 그 나쁜 것들을 어느 순간부터 어느 세월부터 우리는 둔감하게 당연하지, 그럴 수도 있지, 오히려 그런 것들을 탐닉하고 좀 더 자극적인 것이 없는가, 드라마를 좀 더 자극적이고 좀 더 나쁜 것들, 좀 더 타락한 것들을 추구하고 바라보면서 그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시대를 준비하며 이 시대를 맞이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옛 시대 창세기 시대만 있었던 이 롯의 이야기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가 롯에게 임했던 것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적용되어지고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필요한 하나님의 자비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도 베푸시는 그 자비는